아, 제가 진짜 오랜 기간 꿈꿔왔던 집을 여기 와서 보네요. 이 576평의 부지에서 가장 전망이 좋은 쪽으로 두 동의 건물을 건축을 하셨어요. 건물 형태가 전망이 좋은 쪽으로 길쭉하게 건축을 하셨는데요. 날개를 펼친 모양이에요. 2층 층고까지 전체가 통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잘 꾸며놓은 미술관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야, 이 센터에서 내려오는 이 펜던트 조명이 와, 너무 예쁜데요. 공유 욕실 겸 화장실이고요. 내부 크기는 30평대 아파트 욕실에 쓰는 크기보다 더 커요. 왼쪽에 있는 건물은 일반 철골조 건물인데요. 총 72평이고요. 약 20평 정도 돼 보이고요. 안쪽에 방 크기도 굉장히 널찍하게 추가로 있습니다. 내부 마감 상태 보시면 벽체, 창호, 바닥, 그리고 천정까지 굉장히 인테리어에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. 이 셀럽이 되고 싶으신 분은 우리 주택을 매수하시면 되고요. 우리 주택의 가격은